지랄. 빨리 끝내, 빨리 끝내. 빨리 차례 나와, 덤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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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끝내줘, 제발, 제발. 내가 눌러야 하는 거야? 아씨, 내가 눌러야 돼? 아, 골 때리네, 씨. 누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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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어. 빨리 끝내. 눌렀으니까 딸, 빨리 끝내.
Smile, swing, sister, sadistic, surprise,
아씨. 자, 2편 바로 시작합시다. 자, 더 하우스 2, 더 하우스 2. 그러니까 아까 1편이랑은 전혀 다른 스토리일 거예요. 이것도 영문판으로 했었는데 이거는 근데 이게 처음 시작이 뭐 이상한 문 뜯어내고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아니라 1964년 9월 19일 이 집에는 분명 이상한 기운이 느껴진다. 솔직히 말하면 내가 처음으로 여자구나. 내가 처음으로 보모 일을 하러 여기 왔을 때부터 나는 이 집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챌 수 있었다. 이제는 너무나 두렵다. 보모 일을 그만둬야 하는 걸까? 그러지 마세요. 요즘 취직 엄청 빡셉니다. 그러지 마세요. 자, 또 누를 수 있는 거 딱 봐도 사진, 사진. 야씨, 이 눈깔 시꺼먹어봐. 그래도 아까 1편 하고 하니까 조금 용기가 생겼어요. 덜 무서워 이제. 잠깐 잠깐. 와씨. 와, 위층에 뭔가 있어. 아, 여기 폐가 이런 데 들어갔을 때 위층에서 뭔 소리 나잖아요. 그럼 제일 무서운 게 이 계단 이거예요. 이거 이 계단 여기서 그 영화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 천장부터 둥둥둥 소리 나다가 계단에서 와 하고 뛰어나오는 그 우다다닥 하고 내려오는 그 소리 때문에 이제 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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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겁난다. 뭐 누를 거 다 눌러봤는데. 왜 두근두근 안 거려? 씨, 사람 겁나. 두근두근 한다. 아닌가? 아니, 아직 아니야? 아, 안 눌러져. 안 눌러져. 아, 이거 맞는갑다. 아, 계속 이건갑다. 이씨, 와, 이게 끝 아닌 거야? 더 있는 거야, 그러면은? 딸 아이의 출생연도? 니 딸이 언제 태어났는지 내가 어떻게 아니? 1965년 1월 4일 가끔씩 그 아이는 혼잣말을 하거나 한밤중에 깔깔거리며 웃기도 한다. 또는 누군가를 부르는 것 마냥 중얼거리기도 한다. 애가 귀신 씌었는갑다. 이번에는 엄마가 아니라 애가 뭔가 문제가 있는갑다. 애가. 아씨, 니 딸아이 출생연도 내가 어떻게 한대? 아, 울지마. 알았어, 울지마. 따님 출생연도 제가 어떻게든 알아볼게요. 알아볼 테니까 제발, 제발 울지마, 제발. 씨.
끝이야? 아, 아직도 끝이 아니야? 뭐 이리 길어 미친. 그 애는 패배한 아이가 아니야? 아, 평범한 아이가 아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씨부레. 자, 이 편 시작해 봅시다. 아, 또 화장실이야. 아, 넓다. 근데 이번에는 뭐야 이거. Holy Bible, 성경이라는 뜻이죠. 여러분, 영어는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거 외워둬야 돼요. Holy Bible. Black Bible이라는 것도 있어요. Bible Black이었나? 어떤 건지는 Bible Black이 Black Bible이라는데 그게 어떤 건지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 봅니다. 자, 성경 열어보지 못하네요. 또 뭐야? 아까 내가 이거 뭐냐나? 바닥에 이거 또 변기? 변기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누가 봐도 지금 딱 봐도 열면 잣대것처럼 보이거든요. 이거 이 샤워 커튼. 다 이거 아메리칸 사이코도 그렇고 대부분의 공포 영화에서 열어 제끼면 무조건 뭐가 나오는데 누름이 딱 아직까지는 손자국 왜 멋대로 다쳐? 열려있어. 그냥 열려있어. 다치지 마. 제발 제발 그냥 열려있으면 안 되겠니? 제발. 아, 바이블 블랙. 유명한 대사가 있어요. 아, これがみなみの新しい体. 아, これが新しい力. 자자스 자자스 지자스 자자스인가 하여튼 뭐 이상한 주문 외우는 있어요. 하여튼 그런 거 재밌는 만화가 있어요. 없던 것도 생기게 해주는 신기한 마법을 가진 그런 애니메이션이거든요. 없던 것도 생기게 만드는 하여튼. 이걸 안 눌렀구나. 이게 있었구나. 손 씻자. 오줌 쪼르르 쪼르르. 아, 사람 있어요. 안에 아직 사람 있어요. 문 두드리지 마. 아직 사람 있어. 오줌 싸고 있다고 좀. 나 한 번 나오면은 한 번 열면은 멈출 수 없는 프링글스처럼 한 번 열면은 난 끊을 수가 없다고. 기다려. 밖에서 기다려. 자, 아, 하느님, 아, 내게 강 같은 평화. 아, 야, 이거 예전에 군바리 때, 아, 초코파이 얻으려고 성가 많이 외웠었는데, 저거, 아, 뭐 이상한, 아, 지금 화장실 몰카범이야! 알았으니까 빨리 끝내자, 제발. 무섭다. 그 뭐라도 좋으니까 빨리 튀어나와라, 제발. 알았으니까 뭐라도 좋으니까 빨리 튀어나와라, 이제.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넘친다, 넘친다. 아이씨, 이거, 우리 엄니가 보면은 바로 부엌 화장실에서 뭔 짓을 했냐고 바로 등짝 스매시가 이것도 누르면 뭐 흘러나오겠지. 그러면은 아니야, 아니야. 뭐가 떠올랐는데? 우리 아가에게 그런 짓을 하다니 저희들은 정말 후회하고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제발 용서해 주세요. 아, 이거 애가 아까 그랬잖아요. 보모가 귀신 들린 것 같다고 애한테 그 구마의식 저거 exorcism 그걸 했는갑다. 그래갖고 그 영화 엑소시스트 보면은 막 부모님이 애 저거 성수 뿌리고 고통스러워하는 거 보면서 막 아 우리 딸 하면서 막 자지러지는 그런 장면이 있군요. 그러면서 그런 것 같아요. 홀리 바이블, 이거 홀리 바이블 있는 거 보니까 약간 그런 계열이 같다. 엑소시스트. 야! 오케이, 오케이, 아직까지 괜찮아. 아! 안 괜찮아. 오케이, 아직까지 괜찮아. 아! 안 괜찮아. 아! 아! 씨발에 나 아무것도 안 눌렀다고 개새끼야. 아무것도. 아, 아니. 아, 성경? 아, 사람 아직 사람 아직 안에 있어요. 아직 물이 안 내려가서 아직 사람 안에 있어요. 아직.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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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빨리 내려가. 아직 물이 안 내려가요. 선생님, 아직 물이 안 내려간다고요. 선생님, 제발. 아, 제발. 제발. 아, 아직, 좀만, 좀만, 5분만. 아니, 화장실 이 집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밖에 공원 가면 화장실 많아요. 제발 그런 데 가서 좀 싸. 제발, 제발, 제발. 내가 물 내리고 금방 갈 테니까 제발, 제발, 제발. 빨리 끝내줘. 그래, 그래. 빨리 나와. 차라리 빨리 튀어나와가지고 빨리 끝내줘. 빨리, 빨리 끝내줘. 제발, 제발, 빨리. 아, 제발, 제발. 이제 그냥, 제발, 이제 그냥 빨리 끝내줘. 알았으니까. 그래, 그래. 차라리 문 열고 튀어나와라. 제발, 제발, 제발 빨리 끝내줘. 제발, 제발. 뭐가 됐든 좋으니까, 뭐가 됐든 좋으니까 빨리 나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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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빨리. 아, 아니야, 나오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용서해 줄 테니까 제발 나오지 말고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씨부랄 놈의 개새끼야. 씨. 오케이, 아직까지 괜찮아? 아, 안 괜찮아. 자, 세 번째 방 시작합시다. 이 침실. 아, 이게 뭐 부모님 침실인 줄 알았는데 애들 침실이네요. 일단은 눌러지는 게 뭐가 있나 한번 잘 봅시다. 아, 빨리 끝내자. 차라리 빨리 끝내고 쉬고 싶다. 아, 소리 방금 저거. 아, 오르골이야, 씨. 아, 나 2를 했는데 왜 한 개도 기억이 안 나지? 아, 그 공포게임에서 오르골 진짜 디기 싫은데. 오르골 그 컨저링 2였나? 오르골 끝나면은 있잖아요. 그 거울에서 팍 얼굴 나오는 거. 그것 때문에 그런가 하여튼 저 공포영화 오르골 디기 싫어요. 오르골 틀었다 하면은 근데 아무것도 안 눌려지냐? 오르골 그래 차라리 이게 낫다. 그 이상한 반짝반짝 작은 별이랑 백조의 호수보다 차라리 이게 낫다. 이제 누른다. 이제 뭐 나온다 이제. 입양관계 증명서. 얘 걔 아니에요? 아까 그 처음 거실에서 응접실인가 하여튼 거기서 거기 저 사진에 엄마 아빠 사이에 있던 애 걔.
아, 이게 애가 낳은 게 아니라 입양된 애구나. 63년 12월 24일 아까 그 있었죠, 쪽지에 우리 딸아이 저거 크리스마스 이브에 태어났네요. 63년 크리스마스 이브 외워둡시다. 아까 우리 딸아이 출생 연도 쪽지 있던 거. 이름이 니콜이네요. 니콜, 니콜, 니콜 가만히 있어. 니콜 아저씨가 네 방 좀 살펴볼게. 제발 부탁이니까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뭐 눌러지는 게 이거 말고 없는데. 아, 니콜 가만히 있어. 삼촌이, 삼촌이, 삼촌, 오빠는 좀 그렇다. 삼촌이, 삼촌이, 아, 삼촌이, 삼촌이, 삼촌이 잠깐 뭐 찾아갈 게 있어서 그래요. 가만히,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니콜, 니콜, 우리 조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아저씨 말 잘 들으면, 아저씨 좀 그렇다. 오빠도 좀 그렇다. 삼촌이, 삼촌이 말 잘 들으면 이따가 까까 아이스크림, 햄버거, 저 요아정 그래, 요아정. 요즘 아들 요아정 좋아한다 카대. 가만히 있어. 니콜. 뭐 이상한 거 생겼어. 뭐 이상한 거 생겼어. 뭐야, 뭐야. 그 애는 매일 밤 날 찾아온다. 아, 맞네. 애가 이 꼬마 애가 귀신 들린 게 맞는갑다. 꼬마 애한테. 그 애는 숨바꼭질을 좋아한다. 아, 이거 백방, 백방, 백방. 여기 어디, 여기 어디, 여기 틈 사이나, 여기 틈 사이나, 여기 틈 사이에서 갑자기 막 기어 나온다. 기어 나온다. 무조건 나온다. 침대 밑에 괴물 무조건 나온다. 그 애는 정말 잘 찾는다. 도저히 찾을 수 없다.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두근두근거린다. 아, 두근거린다. 아, 그래, 그래. 삼촌이, 아니야, 아니야. 삼촌이 놀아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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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삼촌 집에, 닌텐도 스위치는 삼촌이 좀 아끼는 거고, 패미컴이랑 슈퍼 패미컴 게임 팩이랑 같이 줄 테니까 그냥 이 방에서 혼자 놀면 안 될까? 삼촌 인형 많거든, 집에. 코가 안 좋아. 삼촌이 집에 인형이 많거든요. 그거 줄 테니까, 그거 달라는 대로 다 줄 테니까 제발 그냥 방에서 혼자 놀아. 제발, 제발, 제발 삼촌, 삼촌, 삼촌 건들지 마. 제발. 뭐야? 또 뭐 생겼다. 뭐야 이거? 아, 맞네. 애가 귀신 들린 게 맞네. 엄마, 아빠, 얘가 딸내미 같고, 이 입양된 딸내미, 그리고 이 입양된 애가 저 애한테만 보이는 그런 귀신 그런가 봐요, 이게. 그치? 아니니? 아니 말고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그래, 그래, 그래. 삼촌이 스위치도 줄게. 스위치도 줄 테니까 제발 그냥, 제발, 제발 그냥 혼자 놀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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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끝난 거야? 아, 저 눈 감고 있었고 못 봤어. 뭐였어요? 눈 감고 있었고. 아니야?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뭔데? 아, 씨!
Smile, swing, sister, sadistic, サプライズサー
근데 아, 씨! 자, 4층 작업실 이래요. 보통 미국 영화에서 막 작업실 이런 거면은 그거 아닌가 저거? 지하실에서 하는 거 아닌가? 나홀로 집에 나오는 그런 것처럼. 뭐 불 켜는 거 없나? 스위치가. 이거다. 딸깍! 오케이. 오케이. 아직까지 괜찮아요. 지금 딱 각이 나오죠. 이거 지금 요 줄 요거 지금 각이 나오죠. 이거 뭐가 딱 봐도 이게 목을 이렇게 쫙 째매고 있는 그런 느낌이 나요 지금. 오케이. 그러면 예상되는 게 이 줄 잡고 뭐가 이렇게 기어 올라오든가 아니면 뭐가 빵 하고 위로 솟구쳐 오른다. 이거 아니면 내 손목 겁니다 이거. 일단 좀 뭐 좀 마십시다. 아우, 비명을 하도 질렀다 목이 탄다. 아이고야. 아, 후. 자, 갑시다. 자, 이거 질산, 맹독성. 질산이 독인가? 아, 질소랑 질산이 다른 거구나. 질산이구나. 오케이. Authority, approved. Authority가 권한 승인 아닌가? 승인 받은 거네. 그러면은 불법이 아니라. 아, 이것도 불 껐다 켰다는 거야? 씨. 아, 아까 그 복도 이후로 불 껐다 켜는 거 너무 싫은데. 자, 일단 이거 세 개 말고는 뭐 따로 누를 거 있나요? 없지요? 없나 본데요? 장난감 이거? 아닌데요? 아씨. 너 저 상자 밑에 그 밧줄 밑에 뭔지 몰라도 오면 이거 그냥 바로 아가리 쑤셔 넣어갖고 그냥 바로 그냥 골로 보내핀다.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딱 그 매달린 게 뭔지 몰라도 딱 그 가만히 딱 매달렸어. 움직이지 마. 불 안 켜져. 켜진다. 뭐야, 열려, 뭐가 방금 문이 열려. 뭐야. 이름이 틀려. 입양단 애가 니콜 아니었어요? 니콜 입양단 애가? 아, 딸내미가 죽어가지고 애를 새로 입양을 한 거야. 애가 너무 일찍 죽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닌데? 입양 날짜가 63년이었으면은 얘가 지금 출생일자가 47년이잖아요. 그러면은 16, 애가 16에 애가 죽은 거야. 그래갖고 부모가 애를 너무 그리워서 못 잊어가지고 애를 새로 입양을 했는데 그 입양한 것 때문에 애가 이 먼저 떠난 애가 좀 배신감을 느꼈는가 보다. 그래갖고 요 입양된 애한테 들러 쓰였는가 보다. 이거는 우리 집, 내 집이고 그 자리는 내가 있어야 할 자리야 해가지고 그래서 애가 지금 귀신 들려갖고 지금 그런 건가 봐요. 그러면은 딸아이 출생연도 아까 그 63년 12월 24일이 아니라 이걸로 해야 되겠네요. 10월 8일? 3일? 47103 103 108인지 103인지 모르겠는데 108배. 자, 47살에 108배를 했다. 이렇게 봅시다. 47살에 108배를 했다. 47살에 108배를 했다. 이름은 엘리나 로세네요. 오케이.
질산, 맹독성. 이제 좀 튀어나올 때 안 됐니? 아, 나 불 끄는 거 제일 싫은데. 아, 불 안 켜져. 진짜, 진짜 불 안 켜진다 이제. 아, 좆됐다. 켜진다. 켜진다. 아, 그래. 밀레 메리 우드랜드. 아직까지 뭐 지금 새로 뭐 나온 거 없. 아! 씨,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그 가만히 내가 매달려 있으라 했잖아. 제발. 얘가 걘가? 16 죽은 앤가? 아닌데? 보모인가? 아닌데? 누구지? 누구? 아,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 씨부를 더 누를 수 있어? 아, 이거 딱 내려가면 뭐 나온다. 내려가면, 아, 그냥 딱 가만히 매달렸어. 가만히 딱 그대로 매달렸어. 발광하지 마. 막 갑자기 막 전기 감전 당한 것처럼 막, 아, 움직이지 마. 제발. 불 꺼야 돼 설마? 불 끄기 싫어. 잠깐. 뭐 봤어 방금 내가 반짝거리는 거 뭐 봤어? 아닌가? 기분 탓인가? 내가 아까 이쯤에서 제가 뭐가 반짝반짝거리는 걸 봤거든요 제가. 아, 불 안 켜진다. 좆됐다. 불 안 켜진다. 씨발. 아, 켜진다. 내가 아까 여기서 뭐 반짝반짝거리는 걸 봤어요. 아, 내가 분명 봤는데 반짝. 뭐야, 반짝반짝반짝반짝. 이게 뭐야? 안전실 금고 열쇠. 와, 이제 백방 불 켜면 저 매달려 있는 여자가 쌩 난리 부르스를 땡기네 이제. 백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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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방. 누른다, 누른다, 불 켜줘 빨리. 오케이. 아니야. 아, 또 불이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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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냥. 이제 두근거린다. 이제 두근거린다. 이거 아니지? 아, 그래 차라리. 아, 이거 안 누르니까 다행이다. 여기 밑에서 뭐 기어 나올 것 같아. 씨, 앞만 봐도 여기 밑에서 뭐 기어 나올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잡아갖고 바로 아가리 수저 붓는다 이거. 가스 활명수 맨키로. 가스 활명수 그냥 주유구 꽂는 것처럼 네 입에 꼬라 박는다. 오, 뭐 생겼다. 뭐 생겼다. 뭐 생겼. 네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계속 지켜보고 있을 수만은 없어. 가여운 우리 아가. 와, 이거네. 아까 저 애 몸에 저 여자가 귀신이 들려가지고 원래 좋아하는 딸내미가 귀신이 들려가지고 애가 괴로워하니까 아까 막 홀리 바이블하고 있었잖아요. 그래갖고 막 저거 애한테 구마 의식을 하다가 애가 도저히 어떻게 해결될 기미가 안 보이니까 아이고 우리 애 더 이상 이렇게 고통받는 꼴 내가 볼 수 없다 가지고 엄마가 이 질산 이거 먹여갖고 죽였는갑다. 아유 불쌍하네. 아유 근데 참 삼촌도 참 네가 안타깝게 생각은 되는데 이제 그만하지 않을래? 삼촌 대충. 뭐야. 12월, 12월, 뭐야? 어? 틀린데? 아까 걔 입양된 애도 63년 12월에 입양하지 않았어요? 이때? 근데 애를 못 잊어가지고 일부러 이때 입양을 했는갑다. 자기 딸을 못 잊어가지고. 좀 이렇게 추리를 하니까 좀 무서움이 좀 덜해진다. 잘못된 추리일 수도 있지만, 아, 용기가 조금 생겼어요. 용기가 조금 생기다 말았어요. <laughs> 용기가 조금 생기다 말았어요. 씨부레. 끝이지. 진짜 끝이지. 아까처럼 또 튀어나오지 마. 이 개 버러지야. 끝이야? 아, 끝인갑다. 아까 그거 열쇠, 금고 열쇠 맞나? 안전실 금고 5번째 방. 오, 이게 아까 그거 같아요. 출생 연도 맞추는 거. 아마도. 자, 일단 뭐 다른 거 눌러지는 거 있나 보고. 없네요. 그러면은 일단은 연도만 해봅시다. 연도만. 1, 9, 6, 어이씨, 3. 아니에요. 그 다음에 1947, 1, 9, 4. 아, 맞다. 씨부레.
Making the mother of all omelets here, Jack. Can't fret over every egg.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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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 난 죽어야만 해요, 엄마. 엄마는 살고 싶어요. 아, 애를 설마 그 애 귀신 들렸다고 안 나는다고 지금 졌다가 애를 쑤셔 박은 거야, 금고 안에다가? 와, 부모도 미친 골 때리는 새끼들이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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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삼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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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이 대신 사과할게. 삼촌이, 삼촌이 잘못했어. 삼촌이 미안해, 미안해. 아, 나 눈 감느라 못 봤어요. 뭐였어요? <laughs> 나 눈 감고 있느라고 못 봤어. 뭐였어요? 발소리 들려. 헤드셋 너머로 발소리 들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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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눈, 실눈, 실눈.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일단은 아, 씨부레 것. 뭔데? 뭔데? 스테이, 스테이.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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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기다려. 지랄. 그게 빨리 끝내, 빨리 끝내. 빨리 차례 나와. 덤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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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끝내줘, 제발, 제발. 내가 눌러야 하는 거야? 아씨, 내가 눌러야 돼? 아, 골 때리네, 씨. 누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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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어. 빨리 끝내. 눌렀으니까 빨리, 빨리 끝내. 아씨.